마음은 모든 것의 선도자여, 마음이 모든 것을 주재한다. 마음으로 지은 것이 모든 것이니 착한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행복이 그를 따르나니 마치 그늘이 그림자를 따르듯 하다. 하루를 여는 이 아침, 마음은 어떤 상태인가요? 혹시 오늘도 걱정과 불안이 먼저 떠오르시진 않나요? 우리는 자주 외부의 일에 흔들리며 내 마음의 방향을 놓치곤 합니다. 하지만 불교는 분명히 말합니다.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. 말도 행동도 심지어 내 인생의 결과조차도 결국 마음이 만들어낸다는 가르침입니다. 오늘 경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착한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행복이 따른다. 이 말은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닙니다. 내가 품은 선한 마음은 반드시 좋은 에너지로 돌아오고 그것은 마치 그늘이 그림자를 따라다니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확실하게 나에게 머문다는 뜻입니다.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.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? 하지만 우리는 묻습니다. 나는 지금 어떤 마음을 품고 있나요? 고운 말 한마디, 따뜻한 눈빛 하나에도 이미 행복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. 오늘 하루 내 마음이 평화롭고 선하기를 바랍니다. 그 마음에서 말과 행동이 흘러나오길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선함이 그림자처럼 나를 따라다니는 행복이 되기를. 오늘도 평안하십시오.